안녕하세요. 덕포식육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연태 대표입니다. 부산 덕포시장에서 부모님이 30년 동안 운영하신 정육점을 이어받아 좋은 품질의 상품을 정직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번 곰탕 패키지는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저희만의 비법으로 잡내와 맛을 잡은 곰탕입니다. 한우 2+ 암소사골과 뼈를 6시간씩 3회 18시간 동안 고아낸 정성이 가득 담긴 곰탕을 준비했습니다. 진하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500g 단위 소포장으로 관리가 편하고 찌개 및 국물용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맛이라고 자부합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겠습니다. 덕포식육점 많이 사랑해 주세요.